폴란드 국제방산 전시회엔 대기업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의 근간인 강소기업들도 다수 참여했습니다. 기존 방산대국들의 약진에 맞서 기초부터 차근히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한 건데요. 폴란드에서 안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폴란드 MSPO 전시회 참가국 중 아시아에선 유일하게 참가한 대한민국. 방위산업진흥회 주관으로 꾸려진 통합한국관엔 10곳의 중소기업이 참여해 우리 방산의 기본기를 보여줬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방산 물자 중 하나인 방탄 헬멧에선 적성화기의 주력 탄환 중 하나인 7.62mm를 방어할 수 있는 헬멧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빗발치는 요구사항인 권총탄을 방어할 수 있는 모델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이를 통해 K방산은 폴란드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세계 각지에 진출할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존 선진업체들도 이제 막 시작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홍보 및 또 저희가 공급을 위한 사전 기초조사라든지 또 가격 형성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소개하는 자리도 되고요.
응용법이 무궁무진한 드론 분야에선 방송용 조명 드론이 전시됐습니다. 기존 조명탄 대비 더 길고 유연한 조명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폴란드를 비롯한 각국에서 경계작전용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명 드론은 한 30분에서 40분 정도를 조사할 수가 있고요. 또 회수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상륙작전이나 과학화 경계 시스템이나 이런 때 굉장히 중요한 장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편 K방산이 국제적인 신뢰를 받는 이유가 바로 품질인 만큼 이를 관리하고 홍보하기 위한 활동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전시회를 찾은 신상범 국방기술품질원장은 통합한국관을 찾아 둘러보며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현지에 맞게끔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지원해야 될 사항들을 관련 정부와 협조해서 우리의 K방산 수출된 수출 품질이 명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서유럽의 군축 속 K방산의 특징으로 세계 시장을 개척한 대한민국. 기존 방산대국인 유럽과 미국이 다시금 약진하는 가운데 우리 K방산은 기초부터 첨단까지 모두가 하나 되어 새로운 방산 블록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KFN뉴스 안지현입니다.